자, 이 아파트는 저희가 5년 전에 왔던 현장입니다. 아, 밑에 집에 또 물이 샌다고 하네요. 어떤 누수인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여기가 저희가 5년 전에 왔던 현장인데 저희가 수리를 여기를 해드렸었는데 여기가 밑에 쪽이가 물기가 잡히네. 우리가 수리한 자리일 수도 있고 그 옆에서 터졌을 수도 있고 뭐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기 밑에 집입니다. B층이고, 자, 등 옆에 하고 싱크대 이쪽 위에 집 물은 이쪽에서 잡히는데 저번보다 조금 더 번진 것 같은데? 자, 밑에 집에 여기 전공 비트간에 전공구가 있어. 지금 저 안에 맞은편에가 이렇게 다 젖었네. 좀 결로처럼 젖었냐? 저거 외벽 쪽이가 젖었네. 자, 한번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밑에 집 여기서 저쪽에는 물이 비치고, 사모님네도 여기 전공구가 있던가?
네, 없어요. 이 위치에.
자, 주방 쪽으로다가 이제 물이 새고 있습니다. 자, 위에 집 가서 한번 어디에서 누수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밑에 지금 비트간에서도 물이 잡히네요.
보겠습니다. 온수 안 돕니다. 오, 돌았어, 돌았어. 직수네. 직수 돕니다. 검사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직수 걸었습니다. 약하게 빠져나가네.
빠집니다. 직수 빠집니다.
위에서 소리 들려? 자, 소리가 들려?
위에서 크게 들리고 여기가 더 크게 들리고 여기 밑으로 가면 아예 죽어.
응. 응. 죽고 요 위에만. 들릴까요? 자, 여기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약하게. 들리죠?
크게 들리지?
응. 자, 지금 여기 속에서 지금 터졌습니다.
사장님이 문제 없을
네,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약하게.
이렇게 흙만이야.
자, 지금 열었더니 얘가 또 겨울에 추워서 이게 동파가 돼서 <laughs> 다리통 같아고 <laughs> 다리통 같이 이렇게 뿔룩 튀어나왔네요.
아, 위에
이게 동파입니다. 동파. 겨울에 동파됐던 건데 이제 터졌구나. 예, 겨울에 많이 추운가 봐.
아,
동파로다가 이게 벌어지는 건데 여기 냉기를 엄청 받는다는 얘기거든.
네. 여기를 어떻게,
유리를
해야 돼. 아니면 이쪽에 겨울에 스토프를 해서 막아야 돼.
네.
저 밑에 수도꼭지가 하나 있죠?
동파요?
그러니까
네.
동파
동파요.
네.
방수.
저걸 물을 빼버렸어야 돼.
어, 어, 아,
겨울에 안 쓸 때.
그때도
근데 이게 힘든 게 뭐냐면 세탁기가 연결이 돼 있단 말이야.
네.
아, 맞아.
세탁기를 항상 돌리니까 매번 뺄 수가 없는 거야.
맞아.
그래서 그냥 그건 안 하고 세탁기 안 쓰면 그냥 수도는 잠갔었어요.
그게. 응.
그러니까 수도가 잠그면 이 안에 물은 차 있는 거거든. 차 있는 물이 어는 거거든.
아, 네.
그래서 이 기능이 원래 이 배관에 물을 빼는 기능이야.
네.
이게 빼는 기능인데 저기서 물 틀면 이 바깥으로 물이 나와요.
음.
네. 맞아요.
예. 그러면 이제 배관에 있는 물을 없애는 거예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럼 물이 없으면 안 얼잖아요.
네.
예. 그냥 살짝 그냥 그 상태로 얼었다가 녹아놓은 것만인데 물이 있으면 어떻게 돼? 물이 얼면서 팽창을 시키는 거예요.
팽창을
<laughs> 팽창을 시키는, 그래서 동파가 나는 거거든요. 근데 세탁기 때문에 매번 그거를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그렇지. 이쪽으로 붙어 있으니까. 응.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단열을 해놓는 수밖에는 방법이 없어.
재를 해야 돼. 응. 그렇지. 4년 전에 동파로 인해서 여기 저희가 또 수리를 했었는데 이번에도 또 샌다 그래서 왔더니 이렇게 동파가 4년 전보다 더 심한 것 같네. 여기가 지금 창문이 바로 바깥쪽하고 연결돼 있어서 많이 추운가 봐요. 여기를 단열을 해야 되겠네. 자, 빼서 수리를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단열은 필수입니다. 지금 한 4.5960 넣어놨는데 지금 안 새고 있습니다. 네, 시공은 잘 된 것 같습니다. 네. 자, 여기 배관 시공은 이렇게 마무리했고, 시공하고 나서 여기 앞도 안 빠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한 거 아니고 사장님이 했어요. <laughs> 자, 해고 보온재 지금 케이블타이로다가 이렇게 지금 붙들어 매놨고요. 여기가 지금 동파가 났어. 동파가 났던 게 지금 터져 버렸네요. 아주 미세하게 터져서 누수가 됐는데 겨울 되기 전에 수리가 잘 된 것 같아요. 자, 안에 내시경 넣어서도 확인했는데 여기 냉기가 지금 장난이 아니다. 우에 집에서도 보시면 이렇게 누수가 있었고 이쪽에 라인들이 단열들이 안 돼가지고 이 아파트가 동파가 많이 일어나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동파된 데 수리는 잘 끝났습니다. XL 배관. 자, 이거를 최대한 감싸보고 마무리 해 드릴게요. 자, 현재 앞 검사는 끝났고 다른 데 새는 데는 발견이 현재 없고, 그 다음에 여기 조립한 데도 현재 이렇게 물 새는 데가 없습니다. 자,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고생들 하세요.
이제 시공 끝나고 이렇게 미장까지 예쁘게 마무리 잘 했습니다. 자, 2단 세탁기.
이게
예전에 4년 전에 왔을 때는 저하고 저기 둘이서 하는 바람에 이거를 못 옮겼어요. 근데 이제 여기 아들이 같이 하기 때문에 얘를 옮기고 공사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움직이니까 이게 움직이니까 이거니까 돌려놓고.
세탁기 연결까지 이렇게 마무리 됐습니다.
자, 마무리 끝났습니다.
진짜. 네.
자, 태청.
대충.
끝. <laughs>